자, 일단 점검이 여러분들 끝이 났습니다. 점검이 빠르게 끝났어요.
그렇죠.
좀 빠르게.
열한 시에 오픈했죠.
예, 이게 좀 점검이 좀 일찍 끝나가지고 조기 점검 종료가 얼마나 됐나?
예.
잠깐만 정확하게 열한 시에 오픈됐어?
어. 깜짝 놀랐어.
그러네, 뭐야.
깜짝 놀랐어.
야, 얘네가 원래 열두 시 오픈이었는데 한 시간 일찍 땡겼었네?
그러니까요.
일단은 뭐 한 시간 일찍 끝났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패키지는 일 일날 돼서 안 나왔어요, 여러분들.
아, 맞죠.
안 나왔고, 그 다음에
네.
지금 나와 있는 것 중에서는 빠친코가 기존에 이제 전반전에서 후반전으로 바뀌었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 다음 아이템이 그냥 상향 조정됐는데 여기서 팔천억에서 일조 정도 된 거, 최소 금액이 일반이.
네. 조금씩. 아, 일 등팩이.
그 다음 스페셜이 어 최소 일 점 오조에서 이조가 된 거.
네. 오천억.
그러니까는 스페셜은 한 오천억이 올랐고 여기는 한 이천억 정도 올랐다.
아.
그러니까는 비피로 이 정도면 선수팩도 이 정도로 나올 것이다.
비슷하게 가죠, 원래 항상.
대충 예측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에스에스에스 보상에서
네.
엠디엘 상자가 추가가 됐어요.
아, 메달리스트 여기 포함되어 있구나, 이제.
예, 엠디엘 상자가 추가가 됐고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것 중에서 엠디엘 뭐 삼십 지명 금카팩, 뭐 이십 지명 금카팩 이런 녀석들이 좀 있어요.
삼십 지명이요? 오.
그래서 그런 거를 아마 여기가 삼십 지명 금카팩이고 그 럭키 포인트가 이십 지명일 겁니다.
네.
예.
와우.
그래서 그 정도 한번 뭐가 바뀌었는지 나올 수는 있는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얘로 선택하는 게 좋겠네요.
아, 두 개가 다 같이 걸리니까.
그래도 같이 걸리는 게 운빨로 좋지 않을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상자로. 맞죠.
아.
가보시죠.
역시나 또 저랬네. 맞죠? 저거는 이미 우리가 예측을 했어가지고. 게임판 리셋. 잠깐만, 그거 해야 되지 않나? 아, 여기서 바꾸면 되는구나. 아닌데?
여기 리셋하고 바뀌는 건데, 원래? 아, 한 번은 참여해야 되네.
아, 한 번 참여해야 돼?
네. 예, 리셋하기 누르니까 그렇게 되던데요?
이러고서 리셋하면 되나?
이거 전거로 돼, 돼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됐다. 자, 그러면은 얘로 가겠습니다. 없는 거 이거 엠디엘이 이게 또 새로 나온 거니까 그냥 이걸로 갈게요.
그렇죠?
엠디엘로만. 엠디엘은 얘가 뭐, 뭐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비피 안 걸려. 상남자다.
네, 비피를 안 고르고 몸빵이니까 이만 원을 버렸는데
그래도 뭐 몸빵 보여드려야 되니까.
잠깐만 하나 더 가고 그 다음에 얘도 리셋됐네. 얘도 지난번에 했었는데 두 번.
아, 그쵸. 후반이니까.
네 형님, 이게 이미 한 거는 그러네요. 저도 지금 보니까 이번 달 정말 느리게 가네요. 네, 이제 팔월 달 됐으니까 형님 또 항상 예, 건강 챙기시고요.
자, 일단은 아이템이 엠디엘이 추가된 녀석들에서는 얼마가 나오는지.
갑시다. 영을 일단 또 십자가로 가시나요?
자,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은 여러분들 작은 십자가로 한번, 예.
네. 아우, 이번 스몰로 가시는구나.
어차피 여러분들 이게 아이템을 먹고 깠을 때 뭐가 나오는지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뭐 이제 빠짐 돌리는 거 이제 다들 아시니까.
자, 그렇죠.
네.
아시니까 일단은 요거 한번 눌러주고 요거 한번
결과물을 보여드리는 게 맞아가지고.
안녕하세요. 오전부터 열심히 하시네요.
가지고.
저도 힘받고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스트리퍼님, 식사하셨습니까 형님?
안녕하세요.
S보상.
S 일 등이 좀 떠야 되는데.
제가 한번 해보고 앙리가진 보구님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일단 뭐가 또 좋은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가지니. 그렇죠.
자, C등급, 그 다음에 사십일 번. 이게 사실 랜덤으로 아무거나 누르는 게 마음은 편한데 이 옛날 힌트를 누르냐 마냐 싸움이거든 사실. 아이씨, 이거 잠깐만 조졌다 여러분들. 야, 이거 옛날 힌트 눌러야겠는데? S보상 잠깐만, 여기서 끝? 아, 조졌네요 여러분들. 완판각인데요 시작부터. 잠깐만, 야 이거 시작부터
뭐야 뭐야 뭐야. 잘못 걸렸는데 이번 판?
아이고야 조진 것 같다 얘들아. 자, A등급.
뭐야 뭐야 뭐야.
고집 그만 부리고 힌트 누르세요. 눌렀는데 안 나오네요 형님.
어이구야.
힌트를 이미 고집을 아까 꺾었는데 이거 보세요.
어?
힌트 다 눌렀거든요. 이번에 새로 나온 거고.
이 등이 이제 처음 나왔다고?
끝.
됐다.
아, 일 번.
와, 넘버원.
아, 가까운 데 숨어 있었네.
와.
에이씨, 가까운 데 숨어 있었어. 네 개.
그러게요. 네 개.
누가 봐도 일 번이었다. 어, 지금 다 결과를 보시고 하기 때문에 아마 일 번이라고 생각하신 것 같기는 한데,
저도 뭐 결과 보면은 얘기할 수 있죠.
그러니깐요. 뭐 사실 인생이라는 게 좀 참 그런 건데, 그죠?
예. 그렇죠. 잘 알 수가 없으니까.
안 되겠다. 오랜만에 그 전법 가지고 오자 얘들아.
뭐 어떤 전법인가요?
T자 전법.
아, T자로다가.
예, 이게 어떻게 보면은 T자 전법이 여러분들 했으면 이미 당첨이었어 나는.
어, 그러네. 일 번이니까 T자였네.
그렇죠, 그렇죠. 이미 예, 전 당첨이었는데, 아, 씨, 잠깐만.
작은 십자 괜히 했네.
C로 가지고 다시 한번 또 한번 사주겠습니다. 나는 다른 거 필요 없고 저 빨리 마지막 포인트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려야 되니까.
좋아요. 네. 아, 최종 그, 딱 다몬 포인트?
라저 라저.
아.
예. 그 보여드려야 되는데 잠깐만, 안 나오, 또 안 나오네?
이제는 힌트 눌러주시나요? 오우야.
낮방 엠브이피도 강세 가능하나요?
아, 나빵이 형님 잠깐만요. 일단은 그걸 떠나서 제가 일 등이 돼야.
그렇죠. 지금 일단은 빨리 해야 되는데.
아이씨, 잠깐만 잠깐만. 아이고야 아이고야.
와. 오늘은 조금 빡세네요, 이게.
에스에스에스가 옮겨다녀서 소용이 없습니다.
구매
아, 이게 옮겨다닌다고 형님? 이 데이터가 그렇게 좀 많이 움직일라나?
그렇게 괴롭힌다고?
내가 누르는 거가 아니라 이제 옮겨다닌다는 뜻이야?
어우. 저 왠지 이십육 번 누르고 싶지 않아요?
이십육 번이요?
네.
왜요?
저게 딱 그 쌓여있는.
아, 전혀 안 그럴 것 같은데요? 예, 저는 뭔가 이쪽 라인으로 한번, 저쪽 라인으로 한번 가보는 게 좋지 않을까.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구매해 주시고요.
이십육 번은 전혀 아닌 것 같고.
이십육 번 필이 싹 오는데,
아, D자 전법이 신이라고. 아니야 아니야, 방금 안 됐어가지고 신 아니고. 이십구
아이까마
아하,
번에다가
믹슈키도동님 꾹꾹에 감사합니다. 일공공공공 FC 뭐 사는 게 좋나요?
십만 원 패스.
십만 원이면은 그 만 이천 원짜리도 괜찮고 패스도 괜찮고.
그렇죠.
아이씨 뭐야 이거. 아, 힌트가 마, 어쩔 수 없었다.
아, 십 번.
힌트가 마지막에 나왔다 얘들아.
근데 위쪽에서 좀 많이 뜨긴 하네.
아. 야, 아직도 여덟 개밖에 안 모였어?
프리미엄 보기 빡세다.
아이씨. 야, 조졌다 얘들아. 이거 이거 잠깐만, 이거 잘 안 뜨는데?
그러니까요. 마빠 hi.
마빠 방송 안 키니? 마빠이 방송 안 켜?
이십일 키요.
잠깐만 B.
김마빠.
잠깐만 C. 그 다음 A. S S.
어우, 이번에 좋다.
그렇지.
나쁘지 않다.
일자 라인 한번 가지고, 그 다음 엠디팩 가지고, 이번에 잠깐만 힌트를 공략하는 방법으로 가볼게. S 조졌다 상이라. D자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어. 오늘 감컴 형들이랑 같이 할 것 같다고? 이 등.
오, 몇 시에 하나? 마빠 몇 시에? 잠깐만, 이렇게 하면 나 열 개 모였지?
네, 된 거 아니에요?
열 개면 열다섯 개야. 아, 이게 돈 존나 많이 들어가 이게.
아, 다섯 너무하네.
두 시에 간다. 오, 오케이.
오케이! 한 번만 더 하면 되겠다.
두 시 좋다. 두 시 좋다. 아.
요거는 리셋. 어, 오늘 이번에 좀 빨리 먹긴 했다.
야, 일단 여러분들 이게 먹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아, 개인적으로 오늘 맞바이 방송이 존나 재밌을 것 같아서 빨리 끝내고 싶네 이게.
네. 아, 그러니까 김아빠
왜냐면 아, 오늘 애들 그 저기 팀 맞추는 거 하는데 오늘 하, 존나 재밌을 것 같은데. 잠깐만, 일단 좀 가지고 삼십구 번 가지고, 그 다음에 사십육 번 가지고, 사십 가지고. 마빠 근데 그 용영
믹슈 형님, 뿌꾸 형님 안녕하세요.
용영 팀 맞춰줄 때 나 꼭 한번 알려줘. 언젠지 본방사수하게. 어, 우리 애기 어서와. 나 그날은 저기 무조건 본방사수한다. 용영하는 날. 자, 가지고 그 다음에 아,
용역팀이 아니고요.
자, 에이씨로 가지고 마지막 요거까지?
용형.
아, 하람이랑 다섯 시 다섯 시.
아이, 까비.
아?
어차피 맞바이가 낙수 주겠지. 잠깐만 S까지 가지고.
와, 뒤지가 나온다.
자, 야 우리 잠깐만 이렇게 하면 지금 두 개만 더 먹으면 돼.
두 개. 그러니까 이 등 일단 하나.
아, 조졌다. 이러면 이러면은 이게 안 나와 잘.
아, 저기 빨리 뜨면?
그럼 이거 힌트가 아닐 확률이 존나 높아.
아, 힌트가 아니다 이러면.
어. 아씨 잠깐만 어딜까 얘들아. 이번에 니네가 골라봐.
저는 이십삼 번이요.
야 다섯 개 남은 거 안에 하나만 골라봐 얘들아.
이십삼 번이요.
이십삼 번 상일이?
네. 나이스! 끝! 어, 코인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코인 남을까봐?
근데 여러분들 이거는 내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라서 얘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아, 원, 원투를 보여줘야 되니까.
하나는 얘가 하나 보여주고 그 다음에 얘 하나 보여주고 이렇게 갈게.
아, 그치. 좋아요. 그럼 좋네.
그게 맞지 않냐 얘들아?
그쵸?
아.
리셋 합시다, 그러면. 맞아, 근데 상자 받는 게 맞는 것 같아.
어. 왜냐면 저거 에스에스에스 안 보여주면은 이게 몸빵현질을 하는 의미가 없어요. 이렇게 좋은 일을 하면은 좋은 일이 따라온다고.
와우!
<laughs>
<laughs> 당황했다, 당황했다, 당황했다. <laughs>
니네가 웬일이냐?
됐다!
야,
야, 이게 되네.
이 싸움샤 새끼들이 웬일이지 여러분들? 아, 삼십오 개 코인 럭키한 거 가지고 그 다음에 cheer up 가지고 나머지는 모았다가 얘로 가면 될 것 같고.
이러면 이제 그거 있지 않아요? 그쵸. 이게 그거네. Cheer up. 맞죠?
오케이 가자.
쿠폰 나중에 한번 하, 하면 되고.
아, 박정무 두치 커넥션 지금 나온 거잖아. 아니 형님 왜 그러세요 형님. 아이씨 이거 지금 형님 못 먹다가 마지막에 먹었는데 지금 오셨어요. 저 앞에 초반에 다 날렸어요 형님.
진짜 싹 다 날렸어.
백이만 원에 에스에스에스 다섯 개. 어, 야, 야, 크로아 잘 뜬 거지 그러면.
그럼 뜬 거 아닌가? 백만 원 다섯 개면은?
그 형님 이따가 밤에 할게요 형님. 엠케이 형님.
네.
예. 어찌됐건 간에 저 유로는 아직 안 팔렸고 챔스를 팔았죠 형님. 예. 일단 가보자 여러분들. 우리가 그러면 상자 중에서 이거는 뭐 천천히 까보는 걸로 하고 얘부터 먼저 여러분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그쵸?
지금 칠 카가 최대예요. 아, 칠 카가 최대.
예. 그래서 이게 바뀐 아이템에서 어떤 카드가 나오는지 여러분들 좀 아시면은 조금 더 도움이 좀 되지 않을까. 예.
야, 이거 보니까 은카 엄-, 겁나 풀리겠네.
야, 이거 엠디엘 은카 조심해라. 이거 고르는 사람들은 거의 얘만 풀린다.
야, 씨.
야, 엠디엘 은카는 좀 빨리 풀리겠어. 왜냐면 아까 네이마르 이런 게 일 조던데 그게 좀 가격이 내려갈 가능성도 좀 있겠네.
그러니까. 야.
내장. 자, 이거 어이구야.
어이구야.
크레스포 지금 귀속됐어요? 씨발, 저 상자가 나오잖아. 뭐야?
그러니까요.
어?
더 되겠다. 이제 더 심해지겠다.
아니 근데 존나 웃긴 게 뭔 줄 알아? 저게 귀속이어도 아무 의미가 없는 게 나한테는 안 뜰 거야.
뭐요? 아, 나한테는 안 나온다.
어. 리켈메 맞나? 아, 상이라 이거
또 바꿔볼까요?
아, 내가 이렇게까지는 하기 싫은데.
아니야, 나 이건 진짜 언제 바꿔주는 거야 대체. 일카 기준으로.
에, 혹시 여러분들 만약에 아씨, 그러니까 이게 주맨이 가격 형성이 안 됐다고 하더라도 아, 주맨이 맞나 싶겠네 여러분들.
이게 일카 기준이어가지고. 아,
주맨 일카 기준이어가지고 이거 뭐 몇 개 정도는 바꿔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예, 저는 좀 그냥 갈게요.
그렇죠.
시간 없으니까 우리 여러분들 또 보셔야 되는데.
네, 여러분들 꼭 바꿔서 하십시오. 이거 바꿔서 해야 됩니다.
예, 이거 이십 명 좀 바꿔보세요 여러분들은. 가격 보시고.
네.
저 두 개 바꿨거든요, 두 개.
브라질! 응? 샤비?
자, 차비 엠디엘 은카가 일 대장. 그러면 사천팔백억.
사천팔백억.
예, 이게 에스더블유 팩인데, 자, 밑에 티아고 실바부터 해서 제일 뭐 이게 바꿔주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오코차 세 장.
아,
자, 네 장 갈게요.
그렇죠.
아마 여기 나온 거는 귀속일 확률이 높아, 지금 초반에는.
겁나 없죠. 그렇죠. 아무래도. 독일.
자, 독일의 윙어면 그나브리 오랜만이다. 나브리 얼만데?
이 조!
이조!
와, 이런 것도 이제 끝나는 거지.
야, 이십 지명에서 요 정도만 나와줘도 솔직히 여러분들 물개 박수 내가 치지 이거 상이라.
개꿀이지, 이거는. 아, 물개 박수로.
어, 이조 때 오케이.
오.
하나 건진 것 같고, 그 다음에 비피 카드부터 한번 싹 한번 가볼까 얘들아?
이렇게 까가지고.
한 쌓이고 있어요. 빨리 던지셔야 됩니다 지금요. 아, 저게 바뀌어가지고. 어, 그럴까? 그럼 한번 던져볼까 얘들아? 팔리니?
오, 마지막.
그래, 막차 탔다.
마지막.
어, 잠깐만 일단 가지고
마지막이다. 빠친코다, 지금 빠친코, 바뀐 빠친코.
피, 어, 일단 요거 패스들이랑 같이 섞어서 한번 가지고요.
네.
야, 인마 방송을 켰으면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네 형님, 제가 알람을 보냈는데 혹시 안 갔나요? 그거는 아마 AfreecaTV의 문제인 것 같아서 서수길 대표님께 어, 한번 쪽지 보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다섯 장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다섯 장을 한번 던져볼 텐데 설마 음바페야? 아니지? 나한테 그렇게 해줄 리가 없잖아 니네가.
그렇죠. 그럴 리가 없죠.
그니까 어, 니네가 나한테 그렇게 해줄 리가 없어. 음바페가 나와가지고 내가 여기서 막 확률 검증할 때 막 몇 조가 뜰 리가 없잖아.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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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하, 그럴 리가 없어.
네.
아. 야, 이건 이십오 지명팩이네. 이거는 여러분들, 아, 이것도 그냥 가는 게 나은데 주맨만 뺄게요. 예.
여러분들은 싹 다 바꿔서 하십시오.
여러분들도 금액 한번 보시고 가는 게 좋을 것 같고, 근데 이게 또 거의 다 비슷할 것 같긴 해요 상일님.
네. 네.
이제는 이제는 상일님
이건 언제 바꿔주려나?
오버롤 사네티가 좀 높으니까 그냥 사네티 예.
아, 사이즈로? 오케이. 빠친코 보상입니다, 지금 이게.
아, 다시 한번 일곱 장을 가보는데 크레스포다!
브라질 크레스포, 에르난 크레스포, 테베스.
아까 사조였잖아! 어, 하지만 크레스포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일 조 때 어, 금액이 뭐 하나 정도는 괜찮네.
잘 나왔죠, 이러면.
야, 이거 무조건 떨어지겠다 가격 여러분들.
그렇죠. 백 퍼센트.
이게 이거 나중에 되면은 이거 진짜 매물만 많이 풀리면은 어, 떨어질 가능성도 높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도.
백 퍼센트.
예.
야, 그래서 뭐 지금 못 파니까.
자, A팩이랑 지금 에스더블유팩에서 근데 생각보다 지금 금액대가 좀 높은 카드들이 많이 나오고 있긴 해요.
네. 네.
저는 지금.
음.
왜냐면 전 비피로 안 고르고 지금 전부 다 여러분들 그 엠디, 엠디엘 나온 선수팩으로 바꿨기 때문에.
그쵸. 수리남.
자, 그러니까 A가 원래 이거거든, 상이라. 이렇게 나오거든, A팩이.
그쵸. 원래 이렇게 나와야 돼요, 이게. 그쵸.
한번 형님 받아쓰기 좀 제가 다 해보고 말씀드려도 될까요, 형님? 다 해보고.
음. 그 다음에
자, 그러면 일단 여러분들 이제 다 왔어요.
어, 그러네. 다 왔네.
예. 우리가 지금 까는 팩들이 보면은 어 special cheer up 보상부터 해서 지금 뭐 요런 팩들 다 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가는 팩이기 때문에 얼마가 나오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등은 지금 하나 있고. 그렇죠. 이십 퍼센트 먼저 가시나요?
아, 이 점 오조 에스에스에스 상자.
이거랑 치어라.
아, 이십 퍼센트면 이 점 오조 나오겠다, 상이라.
상자! 아이, 뒤지게 하기
에이씨. 아, 이 점 오조 나오고요. 예, cheer up 어딨니? 여기 있다.
치어라. Triple S?
야, cheer up에서라도 에스에스에스가 아.
안 뜨네요. 아, 칠강패 떴네. 아,
근데 너 궁금하긴 했다. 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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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혹시 칠카페?
이런 보통 오카 뜨긴 하는데, 에,
아이씨, 왜 다 보통만 떠?
그냥 평범하네요.
아, 왜 다 보통만 뜨냐고. 하나가 나와줘야 될 거 아니야.
평범하게 뜹니다. 아, 쌤백이야. 어?
그 선수다, 그, 예, 저기 맞아요, 상일님.
아라우!
예, 아라우오 육천억 정도가 나와줬고요. 그러니까 조금 지금까지 좀 슴슴하네, 여러분들.
이아라우! 에.
아이콘 로드는 건너뛰고, 어... 이거 봐봐. 엠디엘 이십 지명 선수팩 있어, 상일아.
그니까 이거 일 등팩 아니야 이게. 그냥 이게 포인트잖아.
이게 포인트 십오 정도고, 그 다음 얘가 일 등인데 얘는 엠디엘 삼십 지명 금카팩, 얘가 이십 지명 금카팩이야.
맞아요. 일 등팩. 아, 열 명 더 늘어났네. 그러네.
더 그레이드가 높죠.
맞네요.
예, 요거거든요, 여러분들.
폼 뜨나?
근데 아마 저는 얘 아니면 얘가 뜰 것 같아요.
칠 강팩.
예, 제 아이디는 좀 이제 그러니까 얘 아니면 얘. 한번 가보겠습니다.
조금 시다. 혹시나 토치 금가팩?
아이씨, 그럴 리 없어요. 버려 버려 버려. 나 칠까지! 육화 이럴 줄 알았어. 사장님, 제가 말했던 거 딱 뜨잖아.
되게 애매하게 나온다. 이게 일 등 한 번 딱 됐을 때 그거예요. 마친구 일 등팩. 이러면 아까 비피가 일 조 때문에 일 조 때 나오겠네.
아, 이 조 안 되니?
바스토니 일조 이천억.
어, 일조 이천억에 여러분들, 예, 예, 형님, 패스가 그래도 형님 기본적으로 좀 괜찮아서.
맞죠?
아, 이분 목미 방세롭기 존나 쉽네. 어, 혹시 엠브이피 때문에 그러시나? 오케이. 자, 간다! 여러분들 이게 요번에 또 업데이트 된 거, 이거.
십오 포인트.
여기서 요거 가보자, 얘들아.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가자. 후반전의 묘미 뿅!
야! 이십이다!
떴다!
우와! 뭐야?
야, 새로 나온 거!
이십 지명이야! 우와! 뭐야, 형? 형 왜 이래? 몸빵현질에서 이런 대박. 호나우두 이백 조? 이백 조 호나, 잠깐만. 그나브리 금카?
누구니 누구니 다들 집중 한번 가보자 얘들아.
와, 설마 호나우두 이걸로 바꾼다 그래서?
아이까마 믹슈키도동님 별풍선 백 개 짱짱 짜장짱.
아,
어이구야.
치키치키유.
감사합니다 믹슈키 도둑이 형님.
와.
아, 가자 형. 근데 이거 에스더블유인 거 보니까 족구리.
형형 이건 지명 싹 다 바꿔야 하는 거 알지? 혹시나 까먹을까봐.
어, 그래 그래. 스트로테건 한번 우리 정리 한번 해보자 이거. 어, 머릿속으로 잠깐만.
에스더블유는 포인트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나와버렸습니다. 나와버렸습니다.
호돈 뜨면 신백 포기하나요?
네, 포기합니다.
바로 포기죠.
잠깐만요. 자, 일단 여러분들 가격 한번 볼게.
주면 바로 빼야죠.
기다려봐.
빨리 빨리.
아, 잠시만. 이 사람, 잠깐만 형님.
축하해 형. 혹시 큐큐 한 장 가능할까?
이 사람 지하 안반수 텐션이었는데 이거 뜨고 나니까 밤생방 텐션으로 바뀌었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형님 리뷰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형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텐션이 안 나오긴 했었는데 잠깐만요.
아니야, 지금은 리뷰 텐션이 아니어가지고.
호나우두, 크레스포, 나브리, 그 다음에 테베즈. 잠깐만, 뭐야? 야, 뭐야? 안 풀려서 이 가격인 거지?
아, 그러네.
이거 안 풀려서 그런 거지?
그러네. 풀려야지 좀 비싸네. 다 빨간, 싹 다 빨간불이잖아 지금. 오버롤 순으로 볼까 그럼 차라리?
오버롤 순으로? 아니 근데 가격이 잠깐만. 오버롤 순? 밑에는 어차피 오버롤 안 높아.
아, 어, 그러네.
얼마 없어서.
이거 거의 뭐 그대로 가는 게 정배네?
나중에 까자고요? 근데 형님 이게 제가 나중에 까면 안 되는 게 지금 유튜브 녹화를 해놓은 상태고 형님. 그 다음에 제가 이거 확률 검증을 하겠다고 했는데 이거를 나중에 까면 보시는 분들이 어 굉장히 저에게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미운 마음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미움받을 용기가 아직 없네요.
네, 지금 본인 이득 보겠다고. 예.
그냥 가시는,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북구형, 네. 잠시만요.
예.
북구형 비오로 볼 수도 있어가지고. 근데 형 보니까 금카면은 주면 형 넣어도 되네.
넣어도 돼, 넣어도 돼. 상현아, 일단 이거 이름만 기억해봐.
그렇지. 잠깐만요.
얘들아 한번 약간 이거 이름만 기억해보자. 오케이. 자, 구자철 올모 형님, 여러분들. 예.
형 어차피 호돈이라 묵히나 안 묵히나 똑같아.
아, 그렇게 생각하면 좋긴 한데 잠깐만 가보자. 기마랑이스, 푸욜, 오코차, 기성용, 차비, 샤발. 아야, 그냥 그냥 가면 될 듯? 얘들아? 우리가 아까 봤던 다 그 네임드야.
아니, 좀 형이 딱히 뭐가 없. 그러니까 어차피 오 대장 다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어. 카누는 애초에 안 들어가 있다 얘들아.
푸욜, 기마랑이스, 기성용 형님 빼고 주맨 넣자.
아, 그냥
그래, 기성용 형님 빼고서. 아, 주맨 들어가 있네.
야, 그다음 하나 뺀 다음에 그러면 그죠.
히샤 히샤 히샤.
히샤 히샤 히샤.
됐다. 리켈메는요?
큐미 형님도 형성 안 돼 있을 거. 삼 조. 아, 근데 이게 삼 조가 아닐 텐데.
어, 리켈메 형님 그러면은 빼고, 혹시 늘만한 선수가 카누 외에는 없는 건가?
우측이 형 양말 맞아요.
어, 봅시다. 브란트, 기성용 형님, 그 다음 피르, 피를로!
어, 피롤로.
차라리 맞지? 인정?
피롤로 형님 삼 이죠. 오 퍼센트 같은 거 없고요.
아, 됐어 됐어.
와.
이 정도면은 여러분들, 예, 티아고 실반 있어요 형님. 티아고 실반 있습니다. 호베르투 카를로스 구린 거 아닌가요? 호베르투 카를로스요? 잠깐만, 능력치 보고서
아유, 능력치 항상 좋아. 약발 때문에 그렇지.
뭐 레알에 제가 쓸 수 있어서.
그렇죠.
네이마르 당근 빠따 있고. 가자 얘들아, 이 정도면 됐다.
갑시다.
아, 됐어 여러분들. 예, 이 정도면은. 마스체라노 형님이 죄송한데 오버롤이 좀 높나?
쌤빼가 나오죠? 마스체라노님. 마스체라노.
어? 나 이 형님 늦게. 이 형님이 오히려 브라질에서 인기 더 많을 것 같거든?
아, 브라질 그 쌤빼. 예, 잘 나와, 잘 나오긴 했지.
예. 어, 미드필더에 있었구나. 잠깐만.
아, 미들이 있었어요?
아, 마스체라노.
쌤빼 안 나왔어?
아, 백십이. 백십이구나. 백십이면 됐어 여러분들. 예, 요 정도. 티아고 실바 있어. 오코차 빼자고? 오코차 빼고, 그러면은 오코차 빼고 마지막에, 아, 오코차가 그런가? 어, 됐고. 짜바리 형님 빼고 오코차 됐다. 가자.
갑시다!
아, 됐어. 이제 안 바꿔 여러분들. 귀찮다. 가자.
갑시다!
자, 드디어 여러분들에게 몸빵현질 보여드릴 수 있었습니다.
브라질.
본캐에서 떴네요. 갑니다.
브라질은 좀 다 비싸요. 야, 진짜 브라질 싹 다 비싸네.
씨발 알려보자.
자, 브라질 가자!
엠디엘 엠디엘 누구니? 브라질은 바라지도 않는다.
아르헨티나? 스페인? 사발?
아니, 다, 다니올모 아니야? 페드리?
페드리! 오우. 잘하더라, 올림픽에서. 페드리! 아, 이게 왜 북한이 실망하냐면은 지금 호돈 생각하다 그런 거야, 지금. 나불이나 호돈 생각해가지고. 아우, 이거, 이거.
씨발 내가 그렇지. 가격 오르면 비싸지만 팔자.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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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게 방금 여러분 내가 떴던 팩이 오 퍼센트래요.
맞아요, 오 퍼센트.
예, 오 퍼센트가 한번 나온 거라서.
한 이십 점 가겠지, 그래도. 맞아. 어.
예.
왜냐 아직 가격 형성이 안 돼 있어서 그래.
저게 뭐 나중에는 좀 비싸지면은 잠깐 패드리 십오 조 정도 할 것 같다고?
아니 이럴 거면 진짜 아까 그분 말이 맞았네. 뿌꾸 형이 미움받을 용기만 있었으면은 나중에 까서 좋았겠다.
야 이 새끼야, 너가 임마 사람 새끼야. 형이 만약에 이거 니가 나중에 깠으면 형 유튜브 싫어요 테러당해 임마.
그러니까 미움받을 용기만 있었으면.
그거 미움받을 용기가 아니라 손해받을 용기지 임마. 유튜브 영상을 거의 못 쓰는데.
죄송합니다.
이 새끼는 두칠한 놈이 진짜 어떻게 방송을 이렇게 안 도와.